I give in to the lesser fight. My body aches to be satisfied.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m reaching out for the easy high. Please fortify this strength of mine. My weakness comes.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그 교육적인 그런 영상을 제공하고 싶어 갖고요. 그래서 평상시엔 주로 제 운동하고 이제 노래를 깔고 이제 이러는데, 오늘은 이제 루틴을 이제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무튼 비디오 보시기 전에 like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이렇게 좋은 비디오들 많이 올라오니까 구독 좀 눌러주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댓글로 질문 같은 거 이렇게 남겨주셔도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오늘은 이제 등 운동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등 운동을 하는 날인데, 제가 앞으로 이제 등 운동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식으로 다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씩 비디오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놀드 10주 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운동을 한 지 한 5주 정도 됐어요. 이 루틴을 따라가고, 그러니까 이 루틴을 제 루틴으로 이제 응용을 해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면은 그거를 여러분들의 운동에 맞게끔 이제 그렇게 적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 운동, 오늘 첫 번째 할 운동은 이제 데드리프트인데, 그래서 이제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rack pull을 굉장히 선호해요. 그래서 rack pull이 뭐냐면은 데드리프트 대신에 이제 다리에다가 그 다리 무릎 밑에 쪽에다가 무게 걸어놓는 걸 걸어놓고 그 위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허리 중간 쪽 부분에는 자극이 안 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피지크 선수를 준비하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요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허리 사이즈가 생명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허리가 좀 두꺼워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대부분 많으신 선수들이 데드리프트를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데드리프트를 한다고 허리가 두꺼워진다는 게 그렇게 입증된 것도 없어요. 입증된 것도 없지만은, 그래서 저는 혹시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rack pull 같은 경우가 시간도 굉장히 많이 절약이 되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이제 데드리프트랑 풀업을 같이 해요. 그래서 풀업을 같이 하는데, 그 데드리프트 처음에 시작할 때, rack pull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준비 운동을 두 번 정도 해요. 그리고 준비 운동을 이제 12회에서 15회 정도 준비 운동을 좀 하고 들어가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고중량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고중량으로 해서 뭐 8개에서 12회까지 하는데, 이제 4세트 고중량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 4세트 고중량을 할 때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10에서 12회 정도로 맞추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무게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최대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그 횟수는 줄어들 때 이제 중량은 좀 올라가는 식으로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데드리프트를 하는 시간에 중간에 쉬는 시간이 좀 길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제 고중량 같은 거 칠 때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이제 풀업 같은 거를 이제 대신 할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ent over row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운동은 bent over row인데, 그래서 두 번째는, 그러니까 이 운동을 이제 4세트를 해요. 총 4세트를 하는데, 이제 두 세트는 undergrip으로 진행을 해왔고요. 그래서 undergrip 같은 경우는 12회에서 15회 정도. 그래서 이제 좀 약간 적은 중량을 이용을 해갖고 주로 자극 위주로 undergrip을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heavy, 이제 무거운 무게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overgrip을 잡고, 그래서 overgrip을 잡을 때는 제가 그 스트랩을 써요. 그래서 스트랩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무게를 드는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이제 뭐 8개에서 12개 사이, 뭐 많이 올라갈 때까지 6개까지도 낮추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4세트 끝나고 나서 drop 세트라 그래서 이제 무게를 한 절반 정도로 낮춰주고 난 다음에 12회에서 15회 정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운동은 이제 lat pulldown입니다. 그래서 이제 lat pulldown 같은 경우는 4세트 12회에서 15회 정도, 그래서 일반 lat pulldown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중요한 거는 딱히 없어요. 그냥 평상시 lat pulldown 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그다음 이제 네 번째 운동이 이제 lat pulldown, 이제 목 뒤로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 목 뒤로 하면서 이제 pulldown이라 그래갖고 케이블에서 이제 바로 진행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걸 superset로 같이 합니다. 그래서 4세트 12회에서 15회인데, 그래서 superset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데드리프트랑 풀업 할 때 이것도 superset를 시켰고, superset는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 두 가지 운동을 하나로 묶어서 이제 한 세트 한 세트 쉬는 시간을 갖지 않고 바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superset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제 심장 박동수가 이제 유지되면서 뭐 살이 더 빠지고 이제 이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특히 막 유산소 하는 것 같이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superset 응용을 하시면은 시간도 절약되고 그다음에 살도 좀 더 빠지고 이제 이렇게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뭐 bulk 할 때는 굳이 superset 같은 거 할 필요 없는데, 그래서 뭐 본인이 시간이 많고 bulk를 한다 그럼 굳이 superset를 할 필요는 없고요.
저같이 뭐 가끔씩 이제 시간을 좀 아끼고 싶고 이제 다른 운동을 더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superset로 묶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 운동은 이제 원래는 이제 chris bumsteas 씨는 이제 덤벨 로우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덤벨 로우가 저랑은 안 맞아요. 그래서 처음 운동 시작할 때부터 덤벨 로우로 이제 자극을 받지 못해갖고 제가 아마 자세가 굉장히 이제 못 배운 것 같아요. 처음부터 못 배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배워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냥 머신 로우라고 해갖고 제가 요즘에 운동을 또 새로 끊었는데 그래서 운동장을 새로 하나 더 추가로 넣었는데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머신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위에를 잡고 하는 거고 위쪽으로 해갖고 이제 등 아래쪽에 자극을 주는 거고, 그다음에 그 다음 운동하는 머신은 이제 아래쪽을 잡고 이제 윗 근육에 이제 주로 자극을 많이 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의 등의 운동이었고요. 그래서 오늘 한 5가지 운동인데 뭐 superset까지 하고 드랍 세트까지 하고 다 합치면 거의 아마 7개 정도의 운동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뭐 1시간 20분에서 1시간 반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온다는 걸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옛날에 저중량하고 고중량에 대해서 이제 저중량으로 몸이 충분히 좋아진다고 했는데 그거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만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조초헬스 대회 나갔을 때 몸처럼 될래. 그러면 이제 저중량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중량으로 충분히 몸을 만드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좀 더 사이즈를 키우고 싶다거나 이제 매스를 좀 더 붙이시고 싶은 분들은 이제 고중량으로 운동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보호 장비 같은 거를 항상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그 벨트라든가 허리에 차는 그런 벨트라든가 아니면 뭐 그 손목 보호대 이런 거 꼭 차주시면은 아마 고중량 들 때 뭐 무게도 도움이 되지만은 아무래도 그런 부상 위험에 이제 굉장히 이제 그걸 줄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장비 같은 거 착용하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도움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instagram follow 해주시는 거 까먹지 말아주시고, instagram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하는 거 2개에서 3개 정도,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사진 같은 것도 매일 올라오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오늘 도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런 식으로 교육식으로 약간 이런 영상을 좀 넣었고요. 오늘 친구 그레그랑 같이 운동을 했는데, 그래서 요즘에 맨날 그레그랑 같이 운동을 해요. 그래서 제 파트너가 돼갖고 저도 그레그한테 이것저것 많이 배우고 있고, 뭐 그레그는 뭐 식단이라든가 뭐 이런 거 서로 정보 주고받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같은 코치의 밑에서 이제 같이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 코치분은 캘리포니아에 계세요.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온라인으로 다 얘기가 되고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저도 이렇게 많이 배우고 있고, 그래서 아무튼 저도 지금 대회 준비 잘 돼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이즈도 많이 컸고 이제 좀 살도 좀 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아놀드 끝나고 아마 대회가 한 2개 정도 그냥 추가로 더 할 것 같아요. 이미 빼는 김에 한 3개 정도씩 대회를 나갈 예정이고, 그거 끝나고 이제 제대로 한번 쉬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4개월 정도 이제 제대로 사이즈 같은 것도 이제 매스 같은 걸 좀 신경을 쓸 예정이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말이 좀 너무 길어졌는데 도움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가지고 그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열심히 운동하셔갖고 아마 좋은 성과 보실 거예요. 좋은 성과 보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힘내시고 여러분 그런 질문 같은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초헬스였습니다.